속전속결 엑셀 2016 교재 페이지 212페이지부터 하시겠습니다. 6장 데이터 분석 작업하기 섹션 2 정렬과 부분합으로 데이터 추출하기 하시겠습니다. 작업 준비물은 ch06 폴더에 06-02 정렬과 부분합.xlsx 파일 불러와서 작업하시겠습니다. 교재는 212페이지 펼쳐보시고 따라하기 1번 데이터 오름차순 내림차순 정렬하기 라고 하면서 가전 종류 데이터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해보고 총합계를 내림차순으로 정렬해보자 라는 부분 나와 있고 교재 213페이지 1번부터 5번까지 순서대로 해보시겠습니다. 먼저 판매 분석 워크시트에서 전체 범위를 설정한다. B3에서 H12까지 전체 범위를 설정한다 라고 하고 데이터 탭에 정렬 및 필터에서 오름차순, 텍스트 오름차순 영역을 선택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선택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순서대로 제일 왼쪽 셀 우리 아래에 나와 213페이지 팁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면 제일 왼쪽 셀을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되어지는 게 보이시겠습니다. 자, 2번 이렇게 범위가 지정된 상태에서 다시 정렬 및 필터에서 정렬로 들어가서 정렬 기준을 가전 종류로 바꾸고 그 다음 정렬을 오름차순으로 변경한 상태에서 확인 눌러서 가전 종류를 기준으로 정렬해보라 라는 게 2번, 3번입니다. 그 다음에 4번 다시 정렬을 클릭하고 기준을 추가해서 두 번째 기준은 총합계를 선택하고 정렬은 내림차순 정렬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확인해서 이렇게 정렬해 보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들어가서 정렬 메뉴로 들어가서 가전 종류를 선택을 하고 기준 삭제를 하라 라는 부분이 5번 부분이 되겠습니다. 확인해서 원하는 대로, 원하는 기준대로 정렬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연습해 보셨습니다. 교재 213페이지까지 하셨습니다. 자, 넘어가셔서 214페이지 따라하기 2번 사용자 지정 목록을 이용해 정렬하기 라는 부분입니다. 해당 워크시트에서 시작하실 텐데 해당 워크시트에서 강서 대리점 판매 현황이라는 부분에서 작업을 하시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1번 214페이지 아래쪽을 보고 1번 예제 파일을 열고 판매 분석 워크시트에서 데이터 탭 정렬 및 필터 그룹의 정렬을 선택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범위를 씌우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B3에서 H12 영역 범위를 씌우고 똑같이 정렬 및 필터에서 정렬 들어간다. 자, 여기에서 정렬 기준을 가전 종류를 선택해주고 정렬은 내 사용자 지정 목록을 선택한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록이 나왔을 때 오른쪽에 여기 지정된 대로 에어컨부터 김치 냉장고까지 쭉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입력하실 때는 엔터를 쳐서 입력하시겠습니다. 이렇게 입력이 끝나고 나면 추가 작업을 하시고 추가된 걸 확인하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렬 기준 가전 종류 이 순서대로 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확인하시면 이렇게 바뀌어지는 게 보이시겠습니다. 가전 종류가 아니라 전자제품으로 하셔야 되겠다. 그죠? 자, 가전 종류 전자제품으로 하셔야 되겠다. 확인, 전자제품으로 확인해서 이렇게 뒤집어지게끔 적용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전자제품으로 하라는 부분이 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고 전자제품으로 바꿔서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셔서 215페이지 따라하기 3번 부분 하시겠습니다. 자, 워크시트는 판매 가격 워크시트에서 작업을 하시고, 이제 215페이지 각 지점별로 정렬을 먼저 하고 지점별로 평균과 합계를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1번부터 순서대로 쭉 작업하시면 되겠는데, 자, 부분합이라는 부분이 나왔을 때 부분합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 부분합은 데이터 목록의 특정 필드를 기준으로 레코드를 그룹화한 다음 그룹별로 합계 평균 최대 최소 개수 같은 등을 계산해 주는 기능을 부분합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부분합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부분합을 하기 전에는 조금 전에 배우셨던 정렬을 반드시 먼저 실행한 후에 부분합 작업을 하셔야 된다라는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정렬은 어떻게 하냐? 우리 동그라미 1번 판매 가격 워크시트를 클릭하고 전체 범위를 지정한 후에 전체 범위 B4에서 B26을 지정한 후에 정렬 및 필터에서 정렬로 들어가서 대리점을 선택하고 2번 동그라미 2번 정렬 기준은 오름차순을 해주라 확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리점별로 작업을 할 때는 대리점별로 정렬이 먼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시 전체 블럭을 씌우고 동그라미 3번 대리점별로 정렬이 되면 데이터 탭의 윤곽선 그룹의 부분합, 데이터 탭의 오른쪽에 윤곽선 그룹의 부분합으로 들어간다 라고 했습니다. 자, 들어가서 그룹할 항목은 대리점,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평균과 합계로 구하라 하기 때문에 먼저 평균부터 구하시겠습니다. 함수는 첫 번째는 평균, 평균 뭐의 평균? 가격의 평균, 가격의 평균과 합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의 평균을 구하시겠습니다. 확인하면 이렇게 가격 강남점 평균 이렇게 구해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합계를 구하셔야 되겠습니다. 페이지 넘기셔서 216페이지로 넘어가시겠습니다. 216페이지. 자, 여기에서 우리가 왼쪽 부분에 보이는 1, 2, 3 하는 이쪽 이 영역을 윤곽이라고 얘기하면서 윤곽 기호로 표시하십니다. 자, 윤곽인 경우에는 이 빼기를 클릭하시면 더하기가 되면 항목이 이렇게 오므라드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제 이렇게 평균만 보실 수도 있다. 자, 이랬을 때 한꺼번에 열고 싶다 했을 때는 위쪽에 수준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3 누르면 한꺼번에 다 열려지고 2 누르면 이렇게 오므라드는 게 보이시겠습니다. 윤곽을 사용하는 법에 대한 내용이 우리 교재 5번에 나와 있습니다. 5, 6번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7번. 7번. 자, 우리 이번에는 대리점별 평균에서 가격에 대한 선택을 해제하고 수량을 선택하고 확인을 하라 라고 나왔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다시 블럭을 씌워서 7번 부분 블럭을 씌워서 데이터 메뉴의 윤곽선 그룹의 부분합으로 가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대리점별 평균을 구하는데 이번에는 가격이 아니라 수량이다. 수량이다. 자, 근데 수량에 대해서 평균을 가격에 대한 평균을 그대로 두고 수량에 대한 평균을 갖고 오고 싶기 때문에 아래쪽에 새로운 값으로 대체라는 부분에 체크를 없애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셔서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두 개가 나란히 가격에 대한 평균, 수량에 대한 평균이 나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되면서 하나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윤곽에 보시면 수준이 하나 더 늘어나 있는 게 보이시겠습니다. 3 누르면 이렇게 오므라들고 4 하면 다 열리는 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는 3 눌러서 마무리를 하라 라는 부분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각각의 부분별 합계 평균을 쉽게 구해주기 때문에 유리해 보이지만 데이터의 원본을 손상시킨다는 단점을 갖고 있는 게 부분합 되겠습니다. 부분합.